와봐 와봐 한번 가자. 아 씨발.
오 예!
오케이. 아, 리플레이 해- 해봐야겠다.
아, 지지. 까비 까비 까비. 아! 어 뭐야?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뭐야 이거? 아! Nice. 윈스턴 궁 있어. 다음 턴 윈스턴 궁으로 막으면 돼. 천천히 천천히 slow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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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천천히. 마치 뱀이 섹스할 때처럼. 오케이 nice.
뭔 소리야?
내가 맥크리 볼게 맥크리 볼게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 맥크리 오빠. Nice. 쟤네 봉쇄 봉쇄. 아 봉쇄?
아 모기한테 존나 쫓기네.
맛있겠다.
어 나도 먹고 싶다. 윈스 위도 윈서 컷 윈서 컷. 아 nice. 나 맥크리 컷 맥크리 컷. 위도 반 위도 반 위도 반. 아 진짜 저 개새끼 챔피언 진짜 누가 만든 거야 씨. Nice.
아니다.
낙사.
거점 봐줘. 저 거점 안에.
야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이거, 이거 들어가줘야 돼. 아, 제발. 아. 상대, 상대, 솔저 컷, 솔저 컷, 솔저 컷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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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거점에 들어가줘, 거점에 들어가줘. 아. 트레이서 컷, 트레이서 컷. 트레이서 컷, 트레이서, 트레이서 또 컷. 닉네임이 트레이서, 쟤는.
Pow.
마이클 조던 커밍스! 에헤, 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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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다. 나도 같이 할래. 누구랑 잤어? Nice. 에헤. Wow, wow, it's very perfect. Hey, I'm, I'm, I'm gonna, I'm gonna widow, I'm gonna widow. No, no, I'm gonna 아나, 에나, 에나.
에나 에나 컷 에나 컷 에나 컷 에나 컷. I'm gonna I'm gonna 둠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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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 fuck. One point one point one point. Nice nice nice. Perfect perfect perfect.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? Hey, 위로 위로 컷 위로 컷 위로 컷. 어 fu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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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어 둠피 컷 둠피 컷 둠피 컷. 어 어 어 어 어 어 어. You can do it. Wow! Wow, 맥크리, how did you do that? Wow!
트레 트레 반.
오, 저기 안 죽어. I'm aiming on, aiming on. Okay, now I'm cheating. Now I'm cheater. Hey, Tracer and Anna cut. I'm gonna pulse. Let's get it. Nice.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라빠빠빠빠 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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